어? 어떡해. 엄마 파마 보고 싶었는데. 뭐 먹어 지금? 파마는 엄마 안 보고 싶었어? 아이고 아이고 우리 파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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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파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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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반가워. 우리 파마 엄마 반가워.
아이고, 엄마 기다렸어. 아이고, 엄마 화장실도 맘 놓고 못 가네, 진짜. 어? 알았어, 알았어.
파마 이리 와봐. 빨리 이리 와. 들고 올래. 파마 이리 와봐. 파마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그 아직 먹느라고 아주 우리 파마 아주 정신이 없어요. 파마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원래다가 또 생각. 이리 와봐 이리 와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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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와봐. 아이고 엄마 보고 싶었어. 어떡할 거야. 엄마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꼈어. 급하게 먹다가 꼈어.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그랬어. 아유 먹으랴 엄마 반가워하랴 얼마나 바빴어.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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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보고 싶었어 그 사이에.
아이고, <laughs> 아이고.
어? 아 추워갖고 길이 얼었더라고.
어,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
그래갖고 파마 없어갖고 엄마 넘어졌어 오늘. 여기 막 다쳤어.
헐, 봐봐.
아니야 별거 아니야. <laughs> 파마 있었으면 엄마 안 넘어졌는데. <laughs> 어, 그랬어.
<laughs> 입에 꼈어, 꼈어, 지금.
어, 어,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우리 파마 거부터 빼야겠다.
<laughs>